헤이, 무엇을 알아볼지.
리틀 에밀리가 원해요. 그녀는 매우 배고파요. 와, 버거예요. 다 같이 버거를 만들어봐요. 갑시다. 말하는 친구가 필요해요.
하하, 좋은 사진이네요.
프라이팬에 바로 넣으세요. 이제 신선한 것으로 패티를 만들어서 볶아요. 맛있어요. 갈색이 될 때까지 요리하세요. 치즈, 토마토, 양파 한 조각을 얹은 번에 올리세요.
브라운.
와, 정말 멋지다. 나도 지금 버거를 만들 거야. 이것들은 도넛 버거를 만들 거예요. 믿을 수 없을 만큼 맛있을 거예요. 반으로 자르세요. 맛있는 초콜릿을 안에 넣어야 해요. 펴 바르세요. 위에 신재를 부은 뒤 색색의 마시멜로를 올릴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무지개 마멀레이드를 넣고 딸기로 덮어요.
전 트랜스퍼를 올렸어요.
Crap. 끝났습니다. 수요일 우리의 것을 보세요.
아, 반경이 하수비네요. 아, 네.
좀 더 밝게 다가가면 눈이 흐려져요 하고.
에이스스 거즘 피거. 그럼 특별히 샤펜을 가리고 마시죠. 바이탈 취급. 아스 비거츠 램시던 작은 장식을 만들어보자.
어색하지 않도록.
북튜버. 우리는 또한 이빨, 혀, 눈도 있을 거야.
누가 누굴 먹는지 보자.
아름 하나의 버거에서 몇 개의 마멀레이드 눈을 꺼내세요.
내 손녀에게 가까이 가지 마, 이 괴물아.
할머니, 저기 저 친구는 Wednesday의 친구예요.
Of course, 당신은 크리스틴 그래서요. 지서 마월레이도 눈을 씌워줘야 돼요. 훌륭해요. 이제 눈을 풀리션 출연 모든 것이 준비됩니다.
어머, 수요일 너의 버거는 무섭게 생겼어. 마음에 들어. 뭔가 들어있네. 즐겨. 정말 맛있어 보이네. 나도 곧 먹어봐야겠어. 세상에, 이 버거 너무 못생겼는데 분명 수요일이 만들었어. 맛있어. 그리고 여기 뭐야? 평범해 보이네. 우리는 꼭 먹어봐야 해. 저거 양파야? 역겨워. 오.
여기? 와우. 이 도넛 완벽한가요?
이건 달콤한 버거와 맛있는 간식인가요? 멋지네요. 이제 마멀레이드를 시도해봅시다. 맛있다. 어떤 버거가 이길지 선택해야겠어요.
얼음.
선택하세요.
이 마멀레이드 아이스를 시도해봐야겠어?
그거 좋다. 엠마가 내 햄버거를 좋아했니? 좋네. 가위, 바위, 보. 아, 또 졌다. 오, 가위, 바위, 보. 진짜로? 어이, 이리 와. 아, 우리 집에서 나가.
나는 가지고 있었다.
준비됐어. 나는 코코아를 원해. 나는 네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코코아를 만들기를 바래. 아, 코코아는 준비하기 가장 쉬운 요리야.
훨씬 나아요.
코코아와 우유만 있으면 돼. 우리는 이걸 냄비에 넣고 불 위에서 저어. 이제 초콜릿을 좀 더 추가하자. 초콜릿이 완전히 녹으면 코코아를 잔에 따를 수 있어요. 제 잔 어때요? 손녀가 할머니 날에 줬어요. 아, 수요일은 왜 저기 있을까요? 그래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네요. 뭘 하고 싶지? 아, 맞다. 초콜릿으로 코코아를 만들고 싶어요. 정말 맛있어요. 맛있다. 냄비에 넣고. 응, 맞아요. 설탕을 추가하고 싶어요. 뭐라고요, 할머니? 아주 조금만 넣을게요. 문제 없어요. 착하지. 그녀가 보고 있지 않나요? 우리는 모든 것을 쏟아냅니다. 좋습니다. 이런. 할머니의 설탕이 그냥 쏟아졌어요. 좋아요. 우유를 붓고 염료를 추가하죠. 아, 정말 아름답다. 모두 섞어. 아, 그리고 나는 유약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파란색이고 아주 맛있어요. 유리 위에 부어요. Sprinkle 조금. 그리고 좋아요. 초코 우유를 안에 부어요. 물론 휘핑크림으로 장식해야 해요. 정말 아름답고 맛있어. 위에 마시멜로 조금, 마지막 터치가 남았어.
무지개 포르노 튜브.
아, 그리고 유니콘. 정말 귀엽네요. 그게 뭐가 됐을까? 이 초콜릿 우유를 위해 준비한 예쁜 빨대가 있어요. 짜잔!
스세항 너 반지를 간 산치처럼 보려. 제발 진짜 스포츠가 어떻게 생겼어야 하는지 보여줄게요.
아, 그게 뭐야?
할머니, 이걸로 하자. 이젠 초콜릿과 휘핑크림을 위에 부어보자. 당연히 딸기 시럽으로 피 효과를. 이제 벌레를 몇 개 더하자. 물론 마멀레이드 종류로. 튜브 하나 끝났어.
와, 모든 것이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와, 색깔이 정말 화려하네요. 빨리 먹어봐야겠어요. 맛있다. 좋아요. 이걸 먹어볼게요. 와, 할머니가 주신 이 코코아 정말 맛있어요. 천만에. 자기야. 뭐, 이게 뭐야? 유리가 무섭게 보여. 벌레가 있다고? 끔찍하네. 벌레를 제거하고 코코아를 마셔봐야겠다. 나쁘지 않네. 승자를 골라야겠는데 승자는 애니드야. 야호, 내가 이겼어. 내 코코아가 최고일 줄 알았어. 우와, 정말 재밌네.
프렌치 프라이를 원해요. 정말 맛있는 걸로 해주세요.
감자 껍질을 벗겨야 해. 아, 수요일에 내가 먼저 가져갔어. 알았어. 다른 걸로 할게. 나는 가장 빠른 방법으로 감자를 벗겨. 오늘 틱톡에서 그런 꿀팁을 봤어. 아, 미안. 오, 애니드. 왜 할머니와 껍질 벗긴 감자를 나누지 않니? 내가 도와줄게. 우악. 나가. 어서. 아, 여기 있어. 얘야. 응. 고마워. 할머니. 이제 작은 물결 모양의 큐브로 자를 거야. 이제 색깔이 있는 염료를 추가하자. 여기 있어. 정말 밝다. 정말 멋지지? 지금 바로 기름에 튀겨야 해. 기름을 더 추가하고 감자를 굽기로 보내. 좋아. 뒤집을 준비가 된 것 같아. 색깔이 정말 화려한데 너무 뜨거워. 오. 오, 내 무지개 감자 좀 봐. 정말 멋져.
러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내 감자도 벌써 다 익었어. 이제 꺼낼 시간이야. 와, 정말 맛있게 됐어. 알겠어. 이제 멈춰야 해. 모든 것을 바구니에 넣고 소스팬에 약간의 케첩을 넣어 감자튀김을 더 맛있게 만들어. 멋져. 고마워, 애니드.
좋아요.
할머니는 요리를 정말 잘하셔.
감사합니다.
Wednesday, 어떻게 지내? 난.
안오절 슈에 쟁이 샤웨초 한조리 비거리 하는 하우디 캐나다 너를 수없이 검게 칠해야 할 낱개들을 걸치고 있은지 보지 않았어. 아, 제발 할머니, 왜 그렇게 겁내세요? 그냥 칠하세요.
보세요. 사라졌어요. 시도해.
두 번째, 감자의 색을 입힌다. 오라, 프레베트 프레밤 미존 참피어 그리스 산수걸 케빈 자튀글 버거 준비를 되어 있어.
멋져요. Wednesday, 당신의 감자는 정말 멋져요. Wednesday, 당신 정말 잘해요. 해내서 정말 기뻐요. 고마워요, 에밀리. 이게 뭐야? 탄 감자? 아, 한번 먹어봐야지. 안 탔네. 오히려 아주 맛있어. 케첩이랑 먹어보자. 정말 맛있어. 이 감자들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 맛있다. 맛있어. 좋아. 다음은 뭐지? 오, 일반 감자튀김이네. 이것도 맛있어. 맥도날드 것처럼 위에 케첩 좀 뿌리자.
조심스럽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손 안 썼어. 정말 맛있었어.
구이네스 감자튀김만 남았어요.
오, 컬러풀해.
너무.
그리고 그것들은 정말 맛있어요.
제 생각에는
너무 배불러. 에밀리, 어떻게 지내?
꺼져. 난 양성애자야.
하르니어게.
나는 이미 무엇을 원하는지 결정했어. 팬케이크야. 가장 맛있는 걸로 원해. 오, 준비됐어. 그래, 문제 없어. 아, 이건 내 전문이지. 아이고, 가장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들 거야. 아, 삽은 필요 없네.
아니요.
이제 국자가 필요해요. 팬에 반죽을 붓기 위해서요. 좋아요. 팬케이크를 굽고 있어요. 이제 뒤집개가 필요해요. 뒤집어서 접시에 놓으세요. 보세요. 오, 세상에.
정말 팬케이크요. 하지만 진짜 이 인형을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렇게 그냥 둘 순 없어요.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염료 좀 주세요. 인형을 검은색으로 염색합시다.
하지만 이제 더 먹음직스러워지고 있어요. 에밀리가 확실히 좋아할 거예요.
이렇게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아, 팬케이크 준비했어.
나는 멋지다고 생각하지만 더 다채로운 것을 원해. 하지만 검은색도 시작할게. 유니콘의 윤곽선을 그리고 이제 다채로운 반죽으로 염색해보자. 완벽해. 다른 색이 필요해. 여기 분홍색이 있어. 너무 밝아. 이제 뒤집어야겠다. 오, 정말 아름다워. 오, 정말 훌륭하네. 그리고 할머니, 감사합니다. 아, 내 것도 준비됐어. 또 하나. 이제 시럽을 위에 조금 부어보자.
이 메이플 시럽을 여기저기 뿌리고 절대 부족하지 않아.
와, 정말 맛있어. 완벽해. 약간의 버터. 와, 할머니, 정말 대단해요. 아, 나도 알아. 얘야. 내 팬케이크가.
맞아, 완벽해. 근데 피처럼 보이려면 딸기 시럽이 좀 필요하고 위에 거미도 좀 올려야 해. 천만에. 와, 마르티스?
팬케이크요? 아, 그것들은 치워야 해요.
알겠습니다.
아, 하지만 팬케이크 자체를 한번 먹어보자. 좋아, 정말 아주 맛있다. 아, 버터는 필요 없지만 팬케이크를 먹어보자. 좋다. 좋아, 뭐가 있어?
와, 큐티 마크가.
유니콘이야. 너무 귀여워. 정말 맛있고 멋져. 누가 이겼는지 이미 알아. 그리고 그건 에덴이야. 뭐? 내가 또 이겼어. 정말 멋지다. 나를 믿어줘서 고마워, 여러분.
있을까요? 가세요. 서두르세요. 우와, 스텔라, 버블껌, 엘리, 바퀴벌레 롤리팝, 엘리부터 시작하자.
엘라는 파란색 호보백이 있어요.
이 끔찍한 바퀴벌레가 싫어. 먹어봐야겠네. 사탕 자체는 맛있어. 좋아. 이제 후빠부빠 껌을 시작할게. 지금 한번 먹어보자.
너 아니야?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하지만 파란색 음식이 나쁠 리 없어요. 뭐라고요?
무슨 일이야? 아, 안 돼! 바퀴벌레를 잊었어! 내 혀에서 나가!
안 돼! 스텔라, 내 껌에 바퀴벌레가 붙었어. 그녀가 그걸 먹은 걸까? 바퀴벌레가 살아있는 것 같고 우리가 그것을 발견했어. 이게 뭐야? 얼마나 역겨운지.
그를 데려가! 오, 진짜 웃겼어!
자, 이번에는 뭐가 있을까? 엘리는 신사탕 젤을 받았고 스텔라는 색깔을 더해봐요.
똑같은 것이 있는데 다르게
정말 맛있을 거예요. 조금만 맛봐요.
음식. 좋아.
맛있어요.
엘리, 너는 어때?
아, 그리고 내 것은 아주 맛있어. 나는 좋아. 이상한 분홍색 시트? 만약 우리가 거기에 달콤한 젤을 추가한다면 좋은 생각이야. 나는 내 파란 종이에 스마일 페이스를 그리고 있어.
너무 멋져!
알다시피 그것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놀랍도록 맛있어. 오, 그래. 엘리, 빨리 시도해봐. 우리는 아주 멋진 것을 생각해내야 해. 내 종이 조각을 비행기로 만들게. 이거 봐, 가장 귀여운 분홍색 비행기야.
나라 뭐야?
아, 뭐야?
아, 종이가 다 떨어졌어요.
델라, 너 조금 남았어. 좀 줘. 잠깐만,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틱택토를 하자. 우리의 젤이 도와줄 거야. 봐, 여기. 시작하자. 좋아. 그렇게 하자. 내가 이기면 조개가 있는 종이 전체를 먹을 거야. 내 승리를 확신해도 좋아. 난 몇 년 동안 틱택토를 해왔어.
케이스를 한번 열자.
내가 이겼어. 내가 전부 가질게. 정말 맛있다. 조금만 먹어봐. 정말 좋아. 잠깐만. 엘라, 엘리에게 기회를 주자.
와, 정말 맛있어요. 확실히 좋아요.
떨어져라. 내가 시도해보고 말해줄게. 오, 저것들은 정말 작다. 저것들을 봐. 이거 정말 맛있다. 더 먹고 싶어? 그리고 약간의 신맛에. 오, 생각보다 훨씬 더 셔요. 하지만 확실히 아주 좋아. 나는 작은 탑을 만들고 젤로 붙일 거야.
완벽해. 이제 시도해볼 수 있어요.
네, 정말 좋아요.
스티커. 그래도 맛있어. 이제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볼 시간이야.
안녕.
있잖아. 좋은 생각이 있어. 스텔라를 놀려보자. 그녀의 사탕에 신맛제를 발라볼게.
와, 이거 정말 맛있.
맛있어. 왜 이렇게 시큼하지? 엘리, 좋아, 그거 재미있었어. 이번에는 스텔라가 먼저 열 거야. 와, 마멀레이드 색깔 눈. 정말 웃기네. 스텔라?
눈이 셋인 줄 몰랐어요. 오, 저게 뭐예요?
네. 검은 양.
약간의 설탕.
네, 정말로. 이 조합을 시도해보자. 아주 좋을 거야. 내 생각에는 그 정도면 충분해.
왜?
이건 정말
좋아, 더 원해. 그리고 멜론이 있어. 정말 화가 나요.
환상적이야. 여긴 뭐지? 오, 파란 젤리. 내가 필요로 하는 건, 아, 남은 게 없네. 너는 뭐 갖고 있니? 우리가 알아낼 거야. 오, 저것 좀 봐. 오르비즈. 그리고 안에 맛있는 딸기 주스가 있어요. 빨대를 가져와서 다 먹어보자.
네, 감사합니다.
누가 먼저 할지 알아볼 시간이에요. 스텔라가 먼저 할 거예요. 오, 화장실과 추파춥스. 재밌네요. 앉으세요.
이거 소중해.
오, 그게 뭐지? 파란 가루?
좋아. 그러면
소리.
현실적이지 않게 맛있지만 아주 시다.
스피클 브러쉬들, 젠장, 로사리오, 내 물고기.
정말 대단해. 내 것은 무엇일까? 오, 상큼한 젤리 드롭. 지금은 롤리팝 반지에 있어. 함께 섞어보자. 와, 대단해. 오, 약간 시큼하지만 그래도 좋아요.
네, 저는 정말 재미있어요.
조각들?
너에게 신젤이 있으니 내가 한번 먹어봐도 될까? 그런 걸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생각해볼게. 그래, 좋아. 교환하자. 여기 젤을 줄게. 그리고 나는 가루를 얻을게. 좋아.
여러분, 당신들이 확실히 하기로 결정했어요.
오, 블루, 난 다정하게 행동하고 있어.
옳은 결정이에요.
정말 멋질 거예요.
너희 얼굴들 댓글에 적어보세요.
이거야.
신맛 나는 사탕 좋아하시나요? 스텔라와 엘리는 좋아해요. 저게 뭐지? 멘토스? 아, 곧 시도해봅시다. 너무 행복해요. 정말 멋져. 와, 내 입으로 잡을 수 있어. 자, 너도 입 벌려봐.
저게 뭐야?
맛있는 음료를 샀어요. 그리고 그들은 분홍색이에요. 그것이 그의 턱을 뚫고 지나가고 있어요. 같이 나누고 싶지 않아요? 아, 그러면 장난을 위한 아이디어가 있어요. 너한테 콜라가 있고 나한테는 멘토스가 있다면 같이 섞어보죠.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분수가 생길 거예요. 모두 숨는 걸 권해요. 큰 일이 벌어질 거예요.
오, 안 돼, 스텔라. 너 뭐 한 거야? 저걸 봐.
아바.
내가 먼저 내 금고 안에 무엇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알아볼게. 이상하다. 왜 비어있지? 안 좋은 게 들어있다니? 어딨어? 아, 바퀴벌레. 내 위로 기어 올라와. 이것 좀 떼줘. 뭘 또 그래. 봐봐. 그렇게 무섭게 생기지도 않았잖아. 어떻게 보면 귀엽기도 해. 그런데 이걸로 뭘 해야 할지 알고 있지? 아니야, 안 할 거야. 봐봐, 얼마나 징그러워. 게다가 수염도 봐봐.
What?
네가 준비하는 동안 나의 금고를 열어볼게. 운이 좋았네. 봐봐, 얼마나 큰 오레오가 들었는지. 멋져. 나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와, 이렇게 예쁘고 특이한 마술봉이라니. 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 알아봐야겠어. 정말 재밌다. 이 마술봉 덕분에 난 너희들이 다 공중에 뜨게 만들 수 있어. 들어봐, 얼마나 정말 신나는 놀이기구 같지 않아? 아니, 하나도 안 멋있어. 다시는 그러지 마.
No.
넌 이 마술봉을 가지고 놀아. 나는 내 커다랗고 맛있는 오레오랑 놀 거야. 혹시 나도 한 입 주면 안 될까? 안 돼. 내가 다 먹을 거야. 맛있어서 미치겠어. 그렇단 말이지. 나한테 복수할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No.
만약 이 바퀴벌레가 네 오레오에 들어가면 넌 뭐라고 할까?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이 바퀴벌레 귀엽잖아. 그래? 괜찮아. 그래도 난 이 오레오를 가져갈 거야. 이렇게 가져간 내 입으로 날아오면? 야, 부끄럽지도 않아? 도둑놈. 이제 엠마가 저 바퀴벌레랑 노는 걸 볼 일만 남았네. 너네는 웃기겠지만 난 아니야. 근데 아무래도 빨리 해치워야 되겠어. 잘했어. 난 네가 용감할 줄 알고 있었어. 안 돼. 이 바퀴벌레가 그냥 도망가게 놔둘 순 없어. 엠마, 넌 어쨌든 이걸 먹어야 돼. 참 고맙네, 사만다. 우, 너무 역겨워. 난 우리가 친구일 바랬다고. 맞아. 지금 재미있는 생각이 났어. 만약 내 요술 지팡이가 뭐든 날아오르게 할 수 있다면 나에게는 맛있는 것들이 날아오게 할 수 있을 거야. 이 많은 다양한 단 것들을 봐. 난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일 거야. 나도 마찬가지. 너 뭐 하는 거야? 너 내 막대기를 부러뜨렸어. 저기 저렇게 맛있는 게 많다면 내 생각엔 네가 초콜릿 하나씩 가져가도 아무 일 없을 거야. 나한테까지도 충분해. 한 주먹씩 집어도 모두에게 충분할걸? 맞아. 우리에게 충분해. 봐봐. 이번엔 내가 먼저 열게. 아무래도 뭔가 기분 좋은 게 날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 맞아. 내가 좋아하는 콜라가 큰 병으로 있어. 아, 왜 이렇게 갑자기 그래? 놀랬잖아. 이런! 이제 내 콜라가 흔들렸어. 앨리스, 너에게 열어줄까? 그러지 마. 걱정 마. 난 다 괜찮아. 다행이야. 안 돼. 내가 어떤 음식을 정말로 싫어하는지 어떻게 알았지? 나 레몬이 정말 싫어. 그리고 바로 레몬이 이 안에 들어있고. 난 정말 운이 없어. 정말로 운이 좋네. 궁금해. 내 거는 뭐가 들어있을까? 뭐든 마법적인 거면 좋겠어. 세상에, 이건 사탕 구름이야. 예전에 만화에서 본 적이 있어. 손 저리 치우지 못해. 이건 모두에게 하는 말이야. 한 입이라도 먹는 사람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건 나만 먹을 수 있는 거라고. 난 필요 없어. 나한테는 콜라가 있거든. 세상에, 저 많은 콜라가 다 들어가다니. 쟤는 얼마나 뚱뚱해진 거야? 왠지 속이 좀 안 좋아. 얘들아, 저리 비켜. 우, 역겨워. 냄새도 지독하고. 얘는 어디다 두고 온 거야? 아직 안 끝났어. 후속해 나간다. 이 크림 때문에 우리 다 날아가게 생겼어. 정말 너무해. 말을 적게 하고 행동은 많이 하라고 했어. 엠마, 너는 왜 아직 안 먹어? 왜냐면 난 레몬을 정말 싫어하거든. 하긴 이걸로 뭘 해야 하지? 아이디어가 있어. 만약 내가 이걸로 맛있는 주스를 만들 수 있는데? 왜 난 이 신 것들 때문에 고민하나 몰라. 순진하긴 레몬 주스가 레몬보다 맛있을 것 같아? 너네들이 직접 봐봐. 그러니까 흘리는 거지.
P.U. 이런, 아무래도 너희 말이 맞은 것 같아. 이 신맛은 입에 물고 있기도 힘들어. 너 도대체 무슨 짓이야? 그렇다고 우리한테 다 뿜으면 어떡해?
What?
이런 젠장, 눈에도 들어갔어. 근데 내 사탕들은 다 어디 갔지? 구름아, 왜 나한테 사탕을 안 주는 거야? 만세! 이제 나한테 스키틀즈가 많이 생겼어. 모두에게 충분할 만큼 많아. 건들지 마, 이건 내 구름이야. 내가 왜 너희랑 나눠야 하는데? 아무래도 내가 저걸 그냥 치워야겠어. 아무것도 하지 마. 이건 원래 내 거였으니까 계속 내 거야. 근데 너희도 이미 먹어봤으면 정말 근사한 사탕이라는 거 동감하지? 이번엔 또 뭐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내 생각에는 이번에도 뭔가 굉장한 게 나올 것 같아. 맞아, 봐봐. 이 맛있게 생긴 도너츠. 이건 그냥 먹기만 할 뿐 아니라 가지고 놀 수도 있겠어. 이런, 난 아직 저걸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어. 도대체 금고들이 어디로 사라지는 거지? 하지만 지금은 상관없어. 난 지금 이 맛있는 도넛 생각뿐이니까. 너무 맛있다. 한 입만. 안 돼. 야, 나 너 때문에 손가락 물었잖아. 이제 손가락이 아파. 걱정 마. 난 이럴 때 대비해 항상 반창고를 가지고 다녀. 멋진데? 정말 고마워. 내 거엔 뭐가 들었을지 궁금하다.
Okay.
이런, 뭔가 역겨운 게 들었어. 이번에도 운이 없을 거야. 난 계란이 싫어. 특히 날계란은. 이걸로 뭘 하지? 뭐해?
Hmm.
내가 도와줄게. 이런, 미안. 봐봐, 얼마나 맛있게 생긴 계란이냐? 자, 먹을 시간이야. 너네 정말 짜증나.
What?
그 귀여운 게 나왔어. 봐봐, 이제 이건 내 애완동물이야. 나도 저런 애완동물 있었으면 좋겠다.
Hmm.
뭐야, 왜 나는 계란뿐이야? 왜냐하면 작은 새는 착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거니까. 그럼 내 금고에는 뭐가 들었지? 이게 무슨 폭탄 같은데.
What?
뭐? 폭탄? 우린 빨리 숨어야 돼. 도와주세요. 혹시 내가 이걸 해체할 수 있을지도 몰라. 니퍼가 있거든. 이런, 아무래도 내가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든 것 같네. 엎드려. 세상에, 이 많은 사탕을 봐봐. 그 폭탄이 사탕 폭탄이었어. 대단한데? 이제 내 아기새한테 동생이 생겼어. 초콜릿 알 속에.